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달입니다. 자, 아이폰 십삼을 지금 구매를 해도 될까 안 될까 좀 이런 의문이 좀 많이 드는 시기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. 안타깝지만 아이폰 십삼은 지금 구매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. 왜냐면 우선은 지금 내가 원하는 단말기, 기가수, 색상 같은 게 찾기가 굉장히 지금 힘든 시기예요. 공시지원금의 상향 소식도 있습니다. 엘지 유플러스에서만 단독으로 전 모델의 공시지원금을 상향을 했는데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일을 상향을 했어요. 그리고 케이티는 오래전에 출고가를 하향을 했고요. 온라인 판매점은 매장 지원을 많이 할 수 있는 코드에 속하는데 대신에 단말기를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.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는 단말기는 있지만 매장 지원금이 형편없는 상태고, 자, 이 말은 뭐냐면 요금제를 높게 개통을 해야 공시지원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. 내가 원하는 단말기가 온라인도 당연히 있을 수 있겠지만 거의 오프라인에 있을 확률이 더 많기 때문에 오프라인 매장은 매장 지원금이 높지 않은 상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아이폰을 통신사 쪽으로 추천을 드리는 경우 선택약정 그리고 매장 지원금이 높을 때 통신사 쪽으로 추천을 드리는데, 지금은 공시지원금만 높은 상태고 매장 지원금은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통신사 쪽으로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꼭 구매를 하겠다, 나는 아이폰 십삼 프로든 맥스든 무조건 사야겠다 라고 하시면 자급제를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 상황에선 쿠팡에서도 아이폰 할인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급제 같은 경우는 내 마음대로 요금제를 설정을 할 수가 있다. 이런 경우는 자급제랑 통신사도 괜찮습니다. 대신에 통신사 같은 경우는 일 년 약정을 추가를 한다는 가정이 꼭 있어야겠죠? 자, 이 정도 상태면은 곧 아이폰 십삼이 물량이 풀릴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은 아이폰 십사가 곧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존버 하시는 걸 선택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상한 게 항상 아이폰 십사가 나올 때쯤, 렌더링 나오고 막 이럴 때쯤에 문의가 좀 많더라고요. 자, 급하신 분들 아니면 아이폰 십사 존버 하시는 게 좋고요. 이상 반달이었습니다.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